안녕하세요, 대표님. 그 이 채널 보시는 분들은 그 대표님을 아시겠지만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어, 저는 빌사남의 김윤수 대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소형 빌딩을 매입이랑 설계, 공사까지 같이 하고 있고, 어, 지금 제가 여기 수서역에 왔는데 어, 부산에 강의할 일이 있어서 어, 좀 오게 됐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laughs> 네, 빨리 가서 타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부산에 도착을 했고요. 저희가 그 같은 건물 안에서 업무를 하긴 하지만 사실 저도 회사에서 대표님을 잘 못 뵙거든요.
네.
그래서 워낙 또 바쁘셔가지고 이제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잘 지내고 계신가요?
여러 가지 좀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좀 바쁜데, 요번 주도 오늘 이제 부산 왔고, 그다음 내일 모레 대구, 목요일은 약간 그 고등학생 창업 특강, 저번 주에는 이제 은행이랑 저희 비에스엔 스터디 어, 강의까지 해가지고 좀 최근에 좀 이런 강연 문의라든지 이런 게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잡지도 만들고 있는데 내년 삼월 어, 이때 좀 발간할 예정이고, 그 잡지 내용은 이제 일반적인 그거랑 좀 다르게 진짜 중개업체 소개, 뭐 중개업체 순위, top, 뭐 예를 들어서 중개사 뭐 그런 인터뷰도 좀 딸 예정인데, 되게 흥미로운 주제들 많이 좀 정리했거든요.
네.
그 얼마 전에 뉴욕 갔을 때 그런 잡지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도 좀 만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오자마자 이제 잡지사도 좀 여러 군데 만나가지고 어 최근에 컨택을 해서 아마 삼월 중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음. 올해 그 빌사남 부산지사를 설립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뭐 설립 이유와 앞으로의 좀 방향성이 좀 궁금합니다.
올해 이월 달에 이제 처음 얘기 나왔다가 이제 삼월 달에 설립을 했는데, 생각보다 지금 좀 성과도 있고, 지금 부산에 계신 분들이 최근에 이제 뭐 서울 것도 매입을 했고, 그래서 반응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이제 올해 공인중개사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도 좀 궁금했었는데 대표님은 자격증을 언제 취득을 하셨나요?
네. 어, 만으로 바뀌어가지고 열여덟 살에 땄습니다.
근데 열여덟 살에 자격증을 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미성년자는 못 받는데 그때가 딱 이제 법이 바뀌는 시기였어요.
네네.
나이 상관없이 딸 수 있다라고 해서 그때 이제 좀 초기에 땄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전국에서 그때 십 대가 열 명 붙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접니다. 네.
와.
말도 안 되게 좀 일찍 취득을 하셨네요. 부동산 일을 뭐 어떻게 이렇게 시작을 하시게 되신 건지.
네. 네. 이거 얘기하면 세 시간짜리인데. <laughs> 저는 이 업에 되게 뭔가 그런 인식 같은 것도 좀 바꾸고 싶습니다.
어,
언론상에도 너무 좀 이 직업 자체가 좀 인식이 안 좋잖아요. 직업에 대한 인식을 좀 바꿀 생각도 굉장히 좀 크고, 앞으로 이 업에 대해서 뭔가 좀 해야 될 일이 있다라고 하면 저는 좀 앞장서서 할 생각이고, 좀 이렇게 인식을 좀 바꾸고 싶습니다. 뭐 다른 나라처럼. 아마 좀 우리나라도 좀 이렇게 기업화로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지금 일본이나 뭐 미국 같은 경우에도 다 이제 기업화가 됐거든요.
음, 네네. 네.
근데
대표님, 강의 하시는 게 굉장히 이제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뭐 지금도 떨리시긴 하나요?
네. 네. 아, 물론 떨리죠.
아, 그러세요?
근데 떨리는데 하면서 좀 긴장이 풀어지는 것 같아요.
아, 대표님, 지금 무슨 생각하세요?
아무 생각 없으시면 지금 입장 아, 예, 올라. 아, 네. 올라가셔가지고. 되게 좋다, 대기실.
네.
강의 시작하기 전에 어, 제 소개를 좀 간략하게 드리겠습니다. 초등이 거래를 그다음에 중등부는 성품 일 가랑 성품 이 가가 거래가 좀 많아요. 수익률이 당연히 안 나오겠죠. 법인으로 만약에 설립한다라고 했을 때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지금 강의 끝나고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인터뷰해야 되는데 계속 전화 중이시네요.
어, 안녕하세요. 아,
오늘 강의는 어떠셨어요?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연말에 좀 그 새로운 분들 좀 뽑아가지고.
네, 일단 시월이 또 되니 그 시험이니까 끝나고 나면 또 그래도 좀 오진 않을까 싶은데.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 그래서 진짜 사실 여기 이십, 삼십 대 중개사가 일할 회사가 없으니까 네, 좀 바짝 뽑아가지고 하면
그렇죠, 맞아요. 요즘 문 닫는 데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부산.
엄청 많아요 이제.
네,
공인중개사 협회에서 이렇게 개업이랑 폐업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 엑셀 파일 받았는데 장난 아니에요 지금.
네, 네. 너무 맞아요.
그 지금 버티는 업체들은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 재작 작년이랑 재작년에 벌어놓은 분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지금 좀 원래 컸던 중개 법인 업체들도 좀 흔들리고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어, 네.
지금 부산지사 다녀오셨는데 혹시 뭐 어떤 업무 보셨는지.
이런저런 <laughs> 얘기 나눴고 새로 오신 분 또 있어가지고 인사도 좀 드리고 또 우연찮게 고객분을 만났는데 또 우연찮게 이제 구독자분이시더라고요.
네네. 아, 아, <laughs> 그러셨어요?
그래서 또 인사도 나누고 또 했는데 또 미팅이 있어가지고 또 급하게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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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또 가시는 건가요?
예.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또 미팅지로 이동, 이동하겠습니다.
네네. 예.
대표님, 지금 미팅은 또 어떤 미팅이시죠?
주주시면 부산 분이 서울 거 매입하고 싶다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부산 분이 서울을 매입하신다고요?
네네.
아, 아, 근데 부산 분이 이렇게 서울을 매입하시기에는 좀 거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좀 도와드리고 있- 있으신가요?
네. 네. 거리가 있어서 좀 오기는 불편하긴 하지만 루트만 좀 잘 정해주면은 충분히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부산 고객분들이 항상 살려는 니즈가 있긴 한데 그거를 뭔가 이렇게 맡아서 해줄 업체가 좀 없긴 합니다.
예, 예. 음,
저희가 좀 맡아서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공사까지 맡아서 해드리니까 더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대표님, 이걸로 좀 부산 일정은 끝인가요?
네, 뭐 끝나는데 목소리도 안 나오네요 지금 잘.
아, 강의, 뭐 강연, 뭐 손님 미팅, 뭐 유튜브 촬영 등 어, 힘들진 않으신가요?
네. 일이라고 생각 안 하고 저는 되게 재밌는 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뭐 돈 이런 거 상관없이, 뭐 물론 이제 저도 경제적 자유를 이루지 못했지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되게 좀 힘을 많이 얻고 더 열심히 할 거고 앞으로 더 재밌는 거 많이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오늘 그 빌사남 김윤수 대표님의 일상을 좀 담아봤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 이게 평소 일상입니다. <laughs> 뭐 항상 느끼는 거지만 불러주는 거에 감사하고 이렇게 바쁜 거에 항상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앞으로도 좀 이렇게 재밌고 좀 바쁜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